한의학적으로는 선생님 어떻게 진단을 해주시나요?
네, 일단 이제 기미나 주근깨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만 문제가 아니거든요.
예.
이게 보통 보면은 이제 내분비계나 혹은 이제 특히 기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여성들의 호르몬 변화.
예.
그래서 이제 보통 피임약하고 관련이 또 많아요.
아, 그래요?
또 그다음에 저도 아기 둘째 가졌을 때 기미가 조금 생기더라고요.
임신하고 관련이 있다.
그렇죠.
예.
임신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호르몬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거기에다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그래서 보통 보면 기미가 이제 간 기능하고도 연관을 많이 보고요.
예. 예.
어떤 이제 그렇죠.
간 기능.
약물의 어떤 부작용, 그 다음에 이제 내분비계 이상 이런 것들 다 관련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한의학적으로 보면 기미를 간반이라고 해서 우리 이제 보통 간하고 이제 같은 글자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간을 한의학적으로 보면 스트레스라든지 피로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 스트레스, 피로 이런 거하고 관련돼 가지고 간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그거의 색소인 이제 그런 검은색이 이제 피부로 올라온다고 보는 거죠.
예. 네. 예. 그래서 간반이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간에서 유래한 점이다.
네, 네. 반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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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여성분들은 사실 호르몬하고 관계가 있다 치면 남성들은 이제 많이 피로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하면
그렇게 보는 거죠. 네. 네, 네. 예, 우리 남성들 중에도 얼굴색이 특히나 잘 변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좀 피로하고 술을 좀 많이 먹고 이러면 아주 이제 색깔이 이제 건강한 검은색이 아니고 칙칙한 검은색이 되죠.
거무튀튀해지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이 대부분 간이 안 좋아요.
티가 나죠. 예.
네, 그래서 간하고 색소하고 좀 관련이 많다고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어느 순간 이렇게 좀 뭔가 다크서클도 좀 생기고 눈가에, 그죠?
아, 그렇죠. 네네.
피부가 좀 거무튀튀해지는 느낌이 들면 내가 요즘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내 간이 피로했구나, 이렇게 느끼셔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게 조금 심하시면 이제 남성분 중에도 색소가 점점 더 짙어지면 이제 신장 기능까지 망가져요. 그래서 실제로 요즘은 신투석이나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예.
신장 기능 안 좋은 사람 대부분 얼굴이 시커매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인체 내부의 어떤 문제가 되는 것들이 바깥쪽으로 드러난다고 보죠. 그래서 그냥 단순히 기미가 뭐 한두 개 생겨서 예, 이제 자외선 차단만 할 수 있는 경우는 그냥 이제 외부적으로 관리만 해줘도 되지만 갑자기 얼굴 전체적으로 낀다든지, 네, 내가 어떤 뭐 중병을 앓고 난 이후에 생긴다든지, 네.
예. 네. 네, 예. 햇볕을 본 적도 별로 없는데.
네, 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됐을 때는 실제 몸의 어떤 이상을 체크를 하는 게 좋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맞는 약물을 치료하다 보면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 쪽, 간 쪽, 이런 쪽을 이제 거기 몸을 좋게끔 하려고 치료를 했는데 기미가 없어지는 거죠.
피부가 좋아진다.
네네. 그리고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
그러네요.
네네.
근데 아까 말씀 잠시 하셨어요. 경구 피임약.
네네.
그죠? 이게 요즘은 피임약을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씁니다. 여드름 치료에도 경구 피임약을 쓰기도 하고, 그럼 생리 주기를 조금 조절하기 위해서 여성들이 쓰기도 하는데 굉장히 많이 쓰고 계신데, 피임약 때문에 기미가 생길 수도 있다는 뜻인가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 아유, 그렇죠. 어차피 우리가 이제 임신이나 이런 거와 관련되듯이 경구 피임약 자체가 이제 여성의 이제 생리라든지 임신 조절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안에 함유하는 것들이 이제 호르몬하고 관계가 되죠.
네.
그래서 에스트로겐이라든지 프로게스테론 이런 것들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요.
예. 예. 예.
이 피임약으로 인한 부작용도 좀 많아요.
예.
네, 그래서 다른 피임기구를 쓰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기미 주근깨가 사실 뭐 죽고 살고 하는 병은 아닌데 그런데 꼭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신다고요?
네, 네. 네, 네. 네.
예.
보통 이제 약하게 끼어 있는 경우는 외부적인 관리를 한다든지 자외선 차단만 꼼꼼히 해주고 또 뭐 거기 괜찮은 화장품까지도 쓰면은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갑작스럽게 확 퍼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얼굴 전체적으로 퍼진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그 전에 내가 몸의 어떤 상태가 문제가 오면서 밸런스 깨지면서 또 기미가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런 경우에는 그 원인을 찾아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내분비계 문제라든지 간 기능, 자궁 기능 이런 데 이제 문제가 있다면 그 근본 치료를 해주는 게 좋죠.
네. 예.
그러면 몸 상태가 회복이 되면 자연스럽게 기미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